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예고한 대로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에세이 열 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여기 보면 어, 요렇게 열 권의 책이 있죠, 그쵸? 자, 책 한번 이렇게 비춰주세요. 네. 자, 선생님의 개인 소장 도서도 있고 선생님이 학교 도서관에 가서 빌려온 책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음, 읽었던 책도 있고 처음 보는 책도 있고 하겠죠? 어, 우리 양청 친구들 코로나 때문에 어, 집에서 맨날 게임만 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오늘 어, 책 보여줄 거니까 어, 요거 어, 계약하면 선생님이랑 같이 읽는 거예요. 알았죠? 자, 선생님이 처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자, 가까이 와주세요. 네. 자, 제목은 습지 생태 보고서입니다. 자, 만화가 최규석 작가님의 책이죠. 자, 이 책 읽은 책, 어, 읽었던 친구들 있을 거예요. 어, 선생님은 이 책을 왜 추천하냐면, 여기 보면 알겠지만, 어, 반지하 단칸방에서 서식하는 비루한 청춘들의 우, 웃기고 눈물 나는 생태 보고서라고 돼 있죠. 그쵸? 어, 우리 여러분들 요즘 굉장히 어, 청춘이라 뭔가, 나의 미래는 어떤가에 대한 고민 되게 많을 거예요. 선생님이 요거 어, 가지고 와봤어요. 선생님이 어, 추천을 해주려고 합니다. 자, 이 책은 리얼 궁상 만화를 어, 표방하고 있어요. 그건 뭐냐면 그만큼 웃기기도 하지만 또 굉장히 슬프기도 한 웃픈 이야기를 다뤘다고도 볼 수 있어요. 음, 선생님이 이 책에서 가장 감명 깊게 그리고 인상적으로 읽은 부분이 있습니다. 자, 어디냐면은 음, 백삼십이 페이지 선생님 표시해놨는데요. 자, 남들 다 하는 것이라는 어, 바로 이 챕터예요. 자, 이거는 어, 어떤 내용이냐면은 주인공이 되게 가난해요. 가난하지만 또 연애는 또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예쁜 여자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자, 보이죠? 그래서 이 주인공이 여자친구랑 데이트도 하고 아주 재미있는 그런 시간을 보내요. 그런데 갑자기 웬 꼬마가 나타났어, 그쵸? 자, 이 꼬마가 누구냐면 이 가난했, 지금도 가난하고 전에도 가난했던 이 주인공의 과거의 모습이에요. 이 과거의 모습이 지금 현재 이 주인공에게 뭐라고 하냐면, 자, 아버지는 한 달 용돈 사만 원으로 생활하는데 너는 웃음이 나와? 이렇게 막 비난해요. 그러자 지금의 이 주인공이 뭐라고 하냐면, 나오죠? 죄 짓는 게 아니야. 남들 다 하는 거 그냥 하고 싶을 뿐이야 라고 얘기하죠. 그쵸? 어, 선생님 이 부분에서 조금 울컥한 마음이 있었어요. 어, 가난해서, 가난하기 때문에 연애도 죄 짓는 마음으로 하는 이 주인공이 굉장히 음, 짠하면서도 이렇게 안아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자, 어, 이 책은, 이 책에 나온 이 주인공들 모두, 그리고, 어, 주인공이나 아니면은 이 책에 나오는 모든 에피소드, 에피소드식으로 돼 있거든요. 이 모두 전부 다 실화예요. 주인공도 진짜 실존했던 인물인데 놀랍게도 바로 이 최규석 작가의 대학 시절 이야기를, 어, 다룬 그런 이야기를 다룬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음, 판타지 내용 같지만 또 그렇지도 않아요. 음, 굉장히 재밌는 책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강추합니다. 일단 만화니까 읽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두 번째로 선생님이 너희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책은 왜 그러세요 다들? 이라는 공감시입니다. 공감시집이죠. 자, 이 책은 일단 너희들과 같은 청소년들이 썼다는 거. 그래서 너희들이 쉽게 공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공감이라는 뜻 아시나요? 자, 공감이라는 뜻이 뭐죠? 음, 네, 맞아요. 뭐냐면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나 의견도 어, 나도 거기에 동의한다. 그쵸? 그거 맞다. 똑같다고 느끼는 감정을 바로 공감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음, 보면 알겠지만, 그쵸? 여기 공감시하고 그림도 있고 삽화도 되게 재밌어요. 그쵸? 어, 유쾌, 발랄, 상큼, 엉뚱, 기발, 엄, 엄격, 근엄, 진지함이 톡톡 터지는 본격 청소년 생각 모음집이에요. 자, 전국의 중고등학생 팔십구 명의 친구들이, 어, 요렇게 굉장히 재미있는 시를 썼죠. 우리 친구들에게, 어, 추천합니다. 쉽게 읽을 수가 있으니까요. 자, 이 책은 어, 도시에서 죽는다는 것이라는 책입니다. 자, 우리 책 제목을 딱 봤을 때 어떤 책인지 한번 여러분 유추해 볼까요? 음, 추리소설 같아요 라는 친구도 있겠고, 그쵸? 어, 뭐지 이거는? 되게 궁금한, 그쵸? 궁금증을 일으키는 그런 제목인데요. 자, 이 책은 어, 한번 부제 한번 읽어볼게요. 자, 부제 한번 읽어볼까? 자, 부제는 어떻게 존엄하고 품위 있게 이별할 것인가? 맞아요. 바로 죽음에 관한 책입니다. 자, 이 책의 저자 김형숙 작가인데요. 자, 이 작가님은 서울대 간호학과를 졸업하셨어요. 그리고, 어, 서울의 대형 그 종합병원에서 간호사로 아주 오랫동안 근무를 하셨습니다. 자, 대학병원 하면은 여러분들 어떤 거가 떠오르나요? 네, 맞아요. 자, 대학병원에서는 한 생명이 태어나기도 하지만 동시에 한 생명이 또 꺼지기도 하는 탄생과 생명의 탄생과 죽음이 공존하는 그런 곳이기도 하죠. 자, 작가는 이 책을 통해서 품위 있는 죽음, 어, 즉 존엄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존엄사가 뭐죠? 자, 우리 도덕 시간이나 사회 시간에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자, 존엄사가 뭐냐면, 자, 죽음의 문턱 앞에서는 더 이상 생명을 연장하는 그 어떤 의료행위도 하지 않고 나 스스로가 어, 죽을 수 있을 때 죽겠다는, 그쵸? 그런 죽음을 바로 존엄사라고 하죠. 자, 너무 어려운 얘기인가요? 자, 그렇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자, 바로 우리의 이야기가 또 될 수도 있죠. 자, 누구나 우리가 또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작가는 이 책을 통해서 죽어가는 이의 어, 손을 잡아주는 사람 혹은 내가 음, 죽음의 당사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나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당신은 오늘 죽음을 꼭 상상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심오할 것 같지만 어, 책을 읽어보면 그렇지 않아요. 어려운 이야기는 아니에요. 우리 여러분들도 읽을 수가 있죠. 어, 굉장히 아름답고 슬픈 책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어, 추천하니까 꼭 한번 읽어보세요. 자, 여러분들 이 책 굉장히 재밌는 책입니다. 자, No Thank You. 자, No Thank You의 뜻이 뭐예요? 어, 네, 됐어요. 이런 뜻이죠, 그쵸? 네. 이 책의 표지 한번 볼까요? 자, 어떤 내용인지 유추할 수 있나요? 자, 우리 양청 친구들 선생님이 작년에 며느라기라는 책을 읽어준 적이 있는데 우리 기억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이 책은 그 며느라기라는 그 책의 바로 후속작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 책은 바로, 어, 여러분들 엄마 이야기가 될 수 있고요. 혹은 아빠 이야기, 혹은 할머니나 할아버지, 삼촌, 그리고, 어, 고모, 어, 모두의 이야기가 될 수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의 또 이야기가 될 수 있는 책이죠. 우리 또 우리 친구들 또 결혼하고 싶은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한 가정을 또 꾸릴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기 때문에 자, 남녀 이야기를 다룬 그런 책이죠. 그래서 이 책을 언뜻 보면 페미니즘 책 아닌가요? 이렇게, 어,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어, 꼭 그렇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페미니즘 책이라기보다는 그냥 우리의 이야기라고 생각하면은 남학생들도, 어, 읽을 수가 있어요. 일단 만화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만화고, 그리고 실생활에서 겪어봄직한 이야기를 다룬 책이기 때문에, 어, 읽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때 선생님이 그랬죠. 우리 며느라에게 읽어주면서 여러분들에게, 자, 명절에 엄마 많이 도와드리고 일 안 하는 아빠 있으면 부엌으로 데리고 가자라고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음, 요 책 추천합니다. 자, 이 책은 모두 동등하고 평등한 사회가 되기를 바라는, 어, 선생님이 또 그런 마음을 또 여러분들에게 심어주고 싶은 그런 책이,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다. 그런 사회가 되면 좋겠다. 요거를 염원이 있기 때문에, 어, 너희들에게, 어, 추천하겠습니다. 여행 좋아하는 친구들에게는 선생님 바로 이 책 추천할게요. 안녕 다정한 사람. 자, 이 책의 저자는 무려 열 명이에요. 엄청 많죠? 자, 볼까요? 은희경, 이명세, 이병률, 백영옥, 김훈, 박칼린, 박찬일, 장기하, 신경숙, 이적. 가수도 있고요. 작가도 있고요. 요리사도 있네요. 그쵸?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그런 작가들이, 음, 모두 여행을 갑니다. 해외여행을 가는데요. 거기에서 겪은, 음, 그런 이야기들을, 어, 책에 담았습니다. 이 책 선생님이 추천하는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 여행 못 가는 친구들 많기 때문에 우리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집에 또 갇혀있고 맨날 게임만 하잖아 너희들, 그치? 그래서 이 책 읽고 그냥 대리만족해라. 자, 요거죠, 그치? 어, 선생님이 또 이 책을 또 추천하는 이유는 한 가지 더 있어요. 뭐냐면 사진이 예술입니다. 그죠? 올 칼라예요, 심지어. 네. 그쵸? 자, 보이죠? 자, 그리고, 음, 너무 아름다운 세계 곳곳의 자연 경관을 사진으로도 보고, 그리고 사람 사는 이야기도 읽을, 볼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작가진이 장난 아니에요. 선생님이 너무 좋아하는 은희경 작가에서부터 너무 좋아하는 가수 이적까지, 어, 글 다 잘 쓰는 사람들이 썼기 때문에, 돈값 한다. 절대 아깝지 않은 책이다. 어, 선생님이 그런 이유로 추천할게요. 자, 호주, 베트남, 홍콩, 중국, 캐나다 등의 아름다운 경관을 사진으로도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음, 선생님은 여행 가면 그 나라에서 가장 큰 서점과 도서관을 꼭 가요. 직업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왜냐면 책을 많이 출판하고 그리고 책을 많이 보는 나라는 문화 강국이죠. 자, 우리나라도 책이 엄청 많이 나오고 또 유명한 도서관이나 서점도 굉장히 많죠. 어, 책을 많이 보는 독자들도 많고요. 우리나라도 대표적인 문화 강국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은 여행 가면은 주로 어디를 가나요? 자, 선생님은 그 나라의 랜드마크는 도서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여러분들은 다 다르겠죠. 서점 가는 친구도 있겠지만 아니면 시장을 가거나 마트를 가거나 백화점을 가거나 아니면 절, 교회, 성당을 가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다, 어, 각양각색으로 그 나라의 그런 문화를 즐기는 거죠. 그쵸? 자, 선생님이 음, 자, 보이죠? 태국 여행 갔을 때 샀던 그림책이에요. 짠! 자, 태국말로 몰라 몰라 돼 있는데 슐라슐라 돼 있죠. 무슨 뜻인지는 몰라요. 자, 그치만, 어, 서점에 가서 한번 사봤어요. 자, 이것도 서점에 가서 산 요리책입니다. 자, 선생님은 여행 가면 서점에 가서 그 나라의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요리책을 꼭 사요. 자, 요렇게. 그쵸? 어, 내가 좋아하는 똠양꿍 뭐 이런 거, 팟타이 만드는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어, 대만을 갔더니 어, 대만에 굉장히 아름다운 도서관 있는 거 아시죠? 어, 베이터우에 거기 가서 도서관 구경도 하고 또 거기서 또 마찬가지로 요리책을 사서 왔죠. 국내에서는 선생님은 어디를 가냐면 빵집을 주로 갑니다. 빵집. 어, 선생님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맛있다고 평가하는 빵집은 어, 전라도 순천에 있습니다. 조훈모 과자점이라고 여러분들 나중에 순천 가면 꼭 한번 가보세요. 선생님이 추천할 책은 환경과 생태 이야기를 다룬 우리는 자연의 일부입니다 라는 책이에요. 자, 인간은 엄청난 과학 문명의 진보를 이루죠. 인간의 탐욕도 그와 함께 커지고 그러면서 자연에 대한 착취가 어, 너무너무 커졌어요. 자, 그래서 지구가 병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 결과가 바로 우리가 어, 대면한, 직면하는 문제들이죠. 그쵸? 자, 환경과 생태, 에너지나 먹을거리 이런 것들에 대한 어, 문제의식을 다룬 책입니다. 자, 추천합니다. 자, 두 번째 책은 돌아가신 장영희 교수님의 책이에요. 우리 영미문학의 대가죠. 어, 내가 너희들에게 항상 추천하는 바로 그 책! 문학의 숲을 거닐다라는 책을 쓰신 분입니다. 어, 굉장히 아름다운 문장들로 이루어진 그런 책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어, 추천할게요. 자, 그 다음에는 음, 자, 바로 박완서 작가님의 호미라는 책이에요. 자, 우리 박완서 작가님이 직접 텃밭을 가꾸면서 어, 느꼈던 그런 감정들을 그런 쓰신 책이죠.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우리 이 작가님은 대가죠. 문학의 대가신데 어, 직접 호미를 들고 집 앞에 텃밭을 가꾸면서 어, 인생의 희로애락을, 희노애락을 어, 자연의 섭리와 어우러져서 이렇게 쓰신 책인데요. 여러분들 약간 수준이 있는 책이긴 해요. 우리 삼 학년 친구들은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어, 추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이 열 권의 책을 너희들에게 어, 추천했는데요. 우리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집에서 갑갑하게 있는 우리 친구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선생님이 어, 열 권의 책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게임 좋은데 게임은 그만하고 우리 이제 책을 들 시간이 됐습니다. 그쵸? 자, 선생님이 이렇게 골라온 책들 중에 한 권만이라도 꼭 읽으세요. 선생님이 개학 후에 물어볼 거예요. 어떤 책을 읽었는지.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됐어.